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며 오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오프라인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운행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입니다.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밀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적재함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